아직 시작 안 했어. 아직 시작 안 했다고.
안녕 친구들, 나는 오랜만에 돌아온 아인이. 자, 오늘은 트램폴린 재밌게 타는 법을 열 가지 알려주도록 하지. 허허. 호. One, 그냥 뛰기. Two, 음, two는 이렇게 뛰기. 이거 맞나? 오, 매달려있기. 삼 번, 후, 둘, 후, 바둑 말리기. 사 번, 앉았다 뛰기. 호잉, 헛, 앉았다 뛰고, 앉았다 뛰고. 그 다음 다리 올리고 한 발로 뛰기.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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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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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다리 벌리고 다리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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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칠 번 슈퍼맨 하기. 팔 번, 일 번 이러고 타기. 이건 매달리기인가? 구 번 이렇게 하기. 그리고 마지막 십 번 내가 처음에 했던 거, 처음에 했던 거 거꾸로 매달리기. 짜잔!
짜잔.
아니라 너는 좀 가라.
애정, 애정 먹어.
뭐라고?
엄마, 엄마, 엄마. 어, 잠깐 친구들! 다섯 가지가 더! 아니, 네 가지가 더 있지!
높이 뛰기. 헛! 헛! 최대한 높이! 헛! 헛!
으아! 슈퍼맨! 으아! 나라라! 나라라! 으아! 으아! 으아!
아, 됐고 이 정도면. 십이 번 앉아서 타기. 엉덩이로. 힘들어서 못하겠. 십삼 번 음, 이렇게. 이거 이름 나도 뭔지 모른다.
엄마 조심해.
마지막 열네 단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아이, 모르겠다. 아무거나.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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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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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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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나라라! 나라라!
트램폴린 재밌게 타는 법 열 가지. 그루그루 그루그루 끝. 바이바이.